아, 마지막 이슈도 <laughs> 진짜 창피하죠. 잼버리. 잼버리. 여러분 잼버리 기억나시죠? 잼버리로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정말 이 망신을 당했죠. 저는 부산 엑스포 안 된 거 저는 천만다행이다 생각이 들어요. 천만다행이다. 부산 엑스포뿐이 아니라 저는 이 정부가 아직 임기가 3년 남았는데 3년 동안 이런 대한민국에서는 국제적인 행사 같은 게 절대 열리면 안 된다. 왜냐면 열리는 것 자체가 리스크예요. 잼버리 하나도 똑바로 관리 못한 나라에서 무슨 엑스포를 하고 뭘 하겠다는 거야. 망신만 당하지. 국가 진짜 브랜드 이미지만 완전히 그냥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전 윤석열 정부 남은 3년 동안은 대한민국에서 국제 행사라든가 대회 같은 건 절대 하지 말아야 된다 생각이 들어요. 잼버리 보면 우리가 얼마나 충격받았습니까? 근데 잼버리 관련해가지고 정말 철저하게 망한 거 아닙니까? 망한 거 아닙니까? 실패한 거 아닙니까? 그 실패하니까 감사원이 잼버리 감사하겠다고 감사원에 있는 세 개의 과가 투입해갖고 막 뒤졌대요. 뒤졌대. 이게 언제냐? 작년 8월달. 근데 여러분 잼버리 관련해가지고 감사원이 무슨 감사 결과 나왔습니까? 결과 나왔어요 지금? 8개월 됐어, 8개월. 8개월 됐거든요. 감사원 지금 지들이 잼버리 관련해갖고 철저하게 감사한다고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결과 나온 거 있어요? 없습니다. 없어요, 이 새끼들. 그래서 잼버리 관련해갖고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왜 이렇게 멍청하게 했고, 왜 이렇게 망신을 당하고, 왜 이렇게 철저하게 실패했는지 감사원이 감사했는데 결과가 8개월째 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오고 있는데 지난 4월 16일인가요? 지난주죠? 지난주에 오히려 세계 스카우트 위원회에서 25회 잼버리와 관련된 보고서를 요번에 발표했습니다. 패널 보고서가 나왔어요. 이 보고서. 근데 이 보고서 내용을 보면요. 지난 25회 한국에서 새만금에서 개최된 잼버리는요. 한마디로 실패. 실패한 잼버리라고 딱 못 받고 있어요. 아예. 실패한 잼버리.
실패한 이유가 뭐냐? 간단히 말하면 대한민국 정부 때문에 실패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정부 때문에. 이 보고서에서도 인정하는 건 있어. 뭘 인정하냐면 한국 정부가 돈을, 막대한 자금을 댔다는 거지. 돈을 많이 댔대. 그런데 한국 정부가 돈을 많이 대면서 한국 스카우트 협회가 배제가 됐고, 한국 정부가 사실상 그 잼버리의 그 주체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잼버리가 망했다는 거야. 정부 직원들의 연례적인 교체, 변경, 행사 계획을 위한 정상적인 관계 구축 같은 게 없었다는 거죠. 아니, 윤석열 방문하는 거 기다리려고 이 땡볕에서 애들이 막 몇 시간씩 기다렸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자체가 코미디인 거예요. 명확하지 않은 역할, 책임, 또 약했던 실행 구조, 상충되는 커뮤니케이션, 이런 문제 때문에 결국 잼버리가 실패했다는 거죠. 관련된 기사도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보니까 기사 많이 나왔는데, 세계 스카우트 위원회 잼버리 실패는 한국 정부 때문이다. 정부가 대회 총괄하면서 문제를 일으켰다. 이게 이번 세계 잼버리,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보고서의 내용이에요. 윤석열, 김건희 이 두 인간은 잼버리가 지들 개인들을 위한 행사인지 아나 봐. 얘네들 올라고 이 애들을 다 땡볕에서 기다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신났지, 지들끼리 아주 신났어. 보고서는 한국 스카우트 연맹이 소외됐고 사실상 한국 정부가 대회를 총괄하면서 여러 문제를 일으켰다고 진단했습니다. 특히 공무원으로 구성된 조직위가 1년 새 여러 번 인사 교체됐고 이 과정에서 인수인계와 역할 분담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여가부, 행안부, 문체부, 전라북도, 세계 스카우트 연맹, 한국 스카우트 연맹 등 주체와 주관부서가 책임 소재를 놓고 입장 차이가 난 이유도 빈번한 인사교체와 부실한 인수인계 때문이다 라고 밝히고 있다. 아울러 5명의 공동위원장 체계가 비효율적이다면서 모호한 권한, 불명확한 책임 라인, 혼란스러운 구조 등도 행사 실패의 원인으로 꼽고 있다는 거죠.
결국 뭐냐? 정부의 과도한 개입이, 개입을 잘했으면 몰라. 개입을 해갖고 잘한 게 아니고 개입해가지고 제대로 된 게 없다는 거예요. 결국 정부가 과도하게 개입하면서 구조적 문제를 유발해 25회 잼버리 대회는 실패했다. 이게 아까 보고서의 결론입니다. 정말 황당하지요. 그런데 윤석열이 잼버리 끝난 다음에 국무회의에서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잼버리 조기 철수했죠. 조기 철수하고 그냥 마지막 날에 케이팝 가수들 모아가지고 억지로 케이팝 공연 하나 한 거 아닙니까? 잼버리가 씨발 무슨 케이팝 콘서트야? 그러면서 윤석열 뭐라고 했냐면 잼버리 무난히 마무리했다. 국가 브랜드 이미지 지켰다. 이 그따위 소리 하고 있는 거죠. 지난 11일, 작년 8월 11일 말하는 거예요. 잼버리 끝나고 국무회의 때. 아니 11일 날 그 폐영한 그 잼버리 대화 관련해갖고 윤석열이 14일 날 국무회의에서 말한 거죠. 잼버리를 무난하게 마무리함으로써 국가 브랜드 이미지를 지키는데 큰 역할을 해준 종교계, 기업, 대학 및 여러 지방자치단체에 감사하다. 왜? 이거 급하게 철수한 다음에 각 대학의 기숙사로 다 보내버렸잖아요. 그거 감사하다는 거예요. 경제의 대외 의존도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우리나라 국가 브랜드 이미지가 무엇보다 중요한데 요번에 잼버리 잘 맞춰가지고 우리나라 국가 브랜드 이미지를 잘 지켰다는 거야. 맞습니까, 이거? 응? 이 정부가 정말 얼마나 사악하고 문제 있고 위험한 정부인지 그 한 단면을 보여주는 거예요. 뭐냐면, 일 못할 수도 있어. 실수할 수도 있어. 근데 더 제 문제가 뭔지 아세요? 뭔가 문제가 생겼는데 자꾸 그거를 문제가 아닌 척, 문제가 없는 척, 그 지랄 하다가 더 문제를 만드는 거거든요, 지금. 잼버리는 누가 봐도 실패한 거야. 근데 실패를 인정 안 하잖아. 잘했대. 잘했대. 이러니 정부가 얼마나 위험합니까? 문제가 났을 때 제대로 대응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이태원 참사가 났을 때도 똑바로 대응 못 하는 거예요. 다 연결되는 거야. 이 정부의 스타일인 거야, 이게. 이 정부의 구조적인 문제인 거라니까요. 그냥 잼버리 하나 실수했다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뭐냐면 지금 이 나라의 대통령이 윤석열이라는 거. 그게 가장 큰 리스크예요. 황당하죠, 진짜. 국가 망신이고. 어쩌다 대한민국이 정말 이 모양 이 꼴이 됐는지 정말 한탄스럽습니다. 네, 이게 오늘 마지막 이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 광고 하나 하겠습니다. 끝내기 전에. 예, 착한 보험 클리닉 010-7612-3303 전화하셔가지고 더 착한 보험 클리닉 상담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더 착한 보험 클리닉은 보험회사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보험 컨설팅 회사입니다. 전화하면 여러분 댁까지 탁 찾아와서 온 가족의 보험 순서를 딱 보고 분석해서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그렇게 세팅해 드립니다. 그러면 정말 보험비 절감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카톡방에 카톡에 더 착한 보험 클리닉 검색하시면 친구 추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전화로 예약하셔도 돼요. 그럼 집까지 와서 온 가족의 보험 증서를 여러분 컨설팅 해드립니다. 꼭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토요일 날 우리 312 회원이기도 하시죠. 우리 정용영 작가님. 정용영 작가님이 요번에 출간한 그 진수성. 아, 정말 대단한 책이에요, 이거. 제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제가 우리 정 작가님 워낙 팬이기 때문에 정 작가님 책은 저희 사무실 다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임진왜란 때 그 육지의 충무공이었던 김시민 장군 이야기거든요. 그 진수성 이야기를 그래픽 노블, 만화로 그린 겁니다. 여러분 한번 정말 너무너무 좋은 책이에요. 이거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 사람 ING에서 요번 주 토요일 날 2시에 그 북 콘서트를 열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간단한 또 맛있는, 딴 데서 절대로 먹을 수 없는 정말 유명한, 대한민국에서 제일 유명한 명품 도너츠가 광진구에 있거든요. 그 명품 도너츠로 여러분들을 제가 접대를 하려고 합니다. 정말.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차와 다과로 함께 시간도 갖고 또 우리 정 작가님과 함께 요 북콘서트도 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시까지 우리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오셔가지고 우리 책도 구매하시고 정 작가님한테 사인도 받으시고 그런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진주성, 여러분 그 시간 함께해 주십시오. 자.